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다가오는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유에이스에서는 고학년 대상 여름특강을 준비했습니다. 대상은 삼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이 들을 수 있고 영어 레벨은 정규반 투 엠 이상, 고학년 집중반 프리에이스 투 비 이상이어야 합니다. 특강 기간은 팔월 칠일 월요일부터 팔월 십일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 진행되며 수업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오십 분부터 열두 시 오십 분까지 한 시간 줌으로 진행됩니다. 수업 내용은 중학교 일 학년 어휘와 발음기호입니다. 수업에서 집중적으로 다룰 것은 발음기호로 현재 상당수의 중학교에서 발음기호를 가르쳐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학원에서도 발음기호를 가르쳐주지 않아서 아이들이 음원을 통해서 단어를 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음원을 통해서 단어를 외우기보다는 단어장에 있는 발음기호를 통해서 단어를 외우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라서 발음기호 읽는 것이 아이들 영어 학습에 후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돼서 이번 특강으로 발음기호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담당 강사는 원장인 제가 가르치고요. 교재는 주니어 능률 복화 입문책을 사용할 것입니다. 특강 등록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삼일 월요일부터 칠월 칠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 진행되고요. 한반 정원은 이십 명, 여섯 명 미만 시 폐강됩니다.